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 사지 마라. 그럼 아무것도 사면 안 되는 거냐? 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서 투자의 대안을 이제 가지고 나오는데요. 그럼 이제 먼저 봉추선 세스타님께서는 항상 이제 주식선물 매도 종목을 가지고 나오셨는데, 자, 오늘은 어떤 주식선물 매도 종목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이번 주에는 LGU 플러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LG 플러스.
예.
갑자기 화웨이 생각이 또 나네요. <laughs>
<laughs> 예, 최근에 또 사지 말자 이런 주식들 말씀드리면 좀 꺾이는 <laughs> 경우가 많아가지고 죄송스럽긴 한데요.
예.
지난주에는 넷마블을 말씀드렸더니 갑자기 폭락해가지고.
주식선물로, 예, 상당히 수익이 많이 났을 겁니다, 아마.
그렇죠. 예. 예.
예.
이번 주는 LGU 플러스인데요. LGU 플러스 뭐 통신주들이 그동안 굉장히 강했었죠. 이런 것들이 뭐 5G 기대감이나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네.
사실 좀 과도한 상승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를 만큼 올랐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꺾이면은 중기적으로 꺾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최소한 단기적으로는 좀 한계 왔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주식선물 매도 종목은 LGU 플러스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